네, 경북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선거구입니다. 개표 구십일 점 삼 퍼센트로 거의 진행이 됐는데요. 통합당 박형수 후보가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무소속 장윤석 후보는 이 위, 황재선 후보는 삼 위입니다.
네, 속속 당선자가 결정이 되고 당선 유력, 당선 확실 후보도 나오고 있습니다. 군위 의성 청송 영덕 김희국 후보가 그렇고요. 상주 문경 임미자 후보도 당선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선거구의 당선이 결정이 됐죠. 박형수 후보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 후보님 나와 계십니까?
네, 후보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후보님 먼저 축하드립니다.
예, 박형수 후보입니다.
네, 저희 엠비씨 예측 시스템상으로 출구조사에서도 일 위, 현재 개표 상황에서도 당선이 결정된 것으로 나왔습니다. 소감 어떠십니까?
예, 지금 정말 기쁩니다. 우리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주민들의 열성적인 지지와 성원으로 당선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우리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지역은 처음으로 선거구가 확정되어 선거를 치릅니다. 막중한 책임감도 느낍니다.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당선의 기쁨을 함께 누리고 계신 것 같은데요. 영주 출신인 무소속 장윤석 후보하고 접전을 벌일 걸로 예상이 됐는데요. 근데 개표 상황을 보면 큰 격차가 났지 않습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 배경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우리 주민들께서 이번 선거의 첫 번째 과제로 현 정권에 대한 심판이라고 설정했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지역의 진정한 발전과 변화를 위해서 젊은 일꾼, 새로운 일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세대 교체를 원한 우리 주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앞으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보님 지금 영주 캠프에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그 영주, 영양, 봉화, 울진 네 개 지역 모두를 합쳐서, 어, 지지자들 그리고 지역구 유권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우리 지역 주민들께 거듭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선거 과정에서 상호 간의 공방으로 인해서 갈등의 골이 생긴 것도 사실입니다. 앞으로 이러한 갈등을 치유하고 우리 영주 영양 봉화 울진이 대통합하고 화합하고 전진할 수 있도록 애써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 후보님 축하드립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